네, 주간 탈곡기 시간입니다. 아, 어떤 영상이 먼저 나갈지 모르겠, 모르겠습니다만 첼시에 대해서 전반기를 어, 좀 분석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는데, 그, 아, 이게 제일 먼저 나갑니까?
네, 이게 제일 먼저 나갑니다. 아. 네.
그럼 이거 이후에 아마 그 정산이 나갈 것 같은데, 여기에서 모든 첼시 얘기를 다 쏟아붓겠습니다.
이후에 정산이 있구나. 음.
약간 중복되는 내용이 있을지언정 뒷 영상, 영, 영상하고 비교했을 땐 그래도 이날 경기에서의 어떤 그 봤던 어떤 문제점들에 대해서 어, 낱낱이
네.
음.
가감없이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네, 졌습니다.
제가 이것만 기다렸어요 오늘. 네, 네.
일 대 삼으로 졌어요. 사실상 이건 영 대 삼으로 졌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음,
어, 전반에만 세 골을 내줬어요. 그래서 일찌감치 승부의 추는 기울었고, 이 첼시가 프리미어리그 홈 경기에서 전반에 세 골을 실점한 게 통산 두 번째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없던 기록이 오늘 다시 나왔다는 얘기죠.
아, 진짜 그거밖에 안 돼?
네.
근데 홈에서 워낙 극강이었던 첼시였잖아요.
어.
아니 그래.
한 긴 시간 동안. 예.
아, 홈에서, 홈에서.
홈에서.
네, 홈에서 홈 기준으로.
예.
네네네네네네.
어, 그리고 최근 리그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사 패, 승점 이십육 점으로 팔 위에 랭크가 돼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는, 어, 우리가 뭐 많은 영상에서 다뤘지만, 어, 종윤이 형을 필두로 이제 아스날을 굉장히 욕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음.
이 망, 망했다. 이거 사실상 강등권 경쟁해야 된다. 근데 지금 아스날이랑 승점 차이가 삼 점밖에 안 나요.
음.
아스날이 이십삼 점으로 십일 위거든요.
연승이 대단했죠, 아스날이.
아, 대단했죠.
네.
예, 종윤이 형 억제기 딱 풀리면서 그냥 아스날이 이렇게 팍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첼시는 반대로 약간 좀 고꾸라지는 음. 모양새입니다. 또 오늘 경기는 주헌 형이 이제 라이브로 또 이제 보고 또 이제 뭐 후토크도 했기 때문에 좀 경기가 전체적으로 어땠는지만 한번 짚어주시죠.
그러니까 초반에 이제 그 주전 골키퍼가 나올 수가 없는 맨시티 입장에서 막 백패스를 손으로 잡아가지고 간접 프리킥 주고 막 그러면 좀 약간의 정신이 없었던 맨시티 수비진이라서 그런지 몰랐지만 초반 조금 한 오 분 십 분은 첼시가 뭐 되게 좀 마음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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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뭐 단단히 먹고 좀 위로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딱 그때 끝!
음, 거기까지였다.
거기까지였어요.
이후에 연쇄적으로 무너졌죠.
음,
예, 아무것도 못했고 진짜 뭐 보면 램파드 감독이 너무 순진한 것 같았어요.
어. 음.
그러니까 느낌 자체가.
아까 토트넘 그 우리가 아까 영상 찍을 때 얘기했지만 토트넘의 최고의 순간은 우리가 맨시티전을 뽑았잖아요.
네네네네네네. 네.
그때 슈팅 무지하게 얻어맞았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결과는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이 대 영으로 이겼죠. 그치.
그러니까 그런 식의 뭔가 포인트가 되네요.
네.
아니면 어떤 선수 한 명을 뭐 시프트를 쓰면서
음.
예.
누구누구 시프트 막 이렇게 하면서 전술적으로 약간 변화를 주면서 상대 공격을 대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진짜 노멀하게 나왔어요.
음.
정말 그동안 해왔던 그대로 나오면서 음, 맨시티 입장에서는 처음에는 자기도 아 얘도 뭐, 뭐 좀 단단히 준비했겠지.
음.
또 첼시 원정이니까 맨시티 입장에서는 조금 정신 없, 없었는데 어 뭐야 얘네 그냥 똑같잖아
그쵸. 어.
음.
이러면서 자기들 플레이가 나오면서 상대를 완전히 좌지우지했던 쥐락펴락했던 그런 맨시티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음.
근데 저도 이게 봤을 때 맨시티가 초반에 약간 우왕좌왕했던 건 일단 램파드가 무슨 카드를 들었는지
네. 음. 음, 음.
그렇죠.
모르니까, 아니 괜히 잘못했다가 토트넘이나 레스터전처럼
음.
음, 음.
얻어맞으면 어떡해. 그랬다가 딱 봤는데 얘네 어? 뭐야?
음.
어차피 또 크로스만 존나게 올리겠구만
음.
음.
하고 이제 그냥 본인들이 할 거 하다 보니까 이긴 것 같다는 느낌이었죠.
그렇죠. 그리고 램파드의 첼시가 예상 가능한 판을 짜왔다. 그러니까 예상 가능한 판을 짜왔으니까 상대도 그에 따른 대응이 너무 수월했다라고 봐야 될 경기였던 것 같아요.
음. 쉽죠.
예.
네, 저 형철 말대로 진짜 쉬워요. 이렇게 되면 대응이 쉽고, 그래서 지금 첼시 분위기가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예.
음.
자, 일단 첼시 쪽에서는 또 이제 공신력 상당히 높은 니자르 킨셀라.
예.
아, 첼시가 이적 시장에서 대거 영입을 단행한 이후 상황이 좋지 않다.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지금 똑같은 라운드를 기준으로 승점 삼 점이 더 적고, 램파드가 이런 경기력을 개선하지 못한다면 레전드인 그조차도 경질된 감독 목록에 들어가는 것은 어렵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이 니자르 킨셀라 말고도 맨시티전이 끝나고 동시다발적으로 비슷한 류의 얘기가 유력한 기자들 쪽에서 많이 나왔어요. 자, 그 다음 디애슬레틱의 사이먼 존슨. 첼시 고위층은 램파드의 대체자를 찾고 있다. 램파드와 일부 선수단 사이에 긴장감이 형성이 됐고, 맨체스터 시티전 패배 이후 램파드의 포지션이 상당히 위험해졌다라는
어.
음.
얘기를 했습니다.
선수하고의 불화가 좀 언급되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뭔가 불화가 있다라는 표현을 쓰진 않았지만 뭔가 미묘한 기류가 지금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예. 음. 진짜. 예. 예. 좋은 분위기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부부터 잡음이 지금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디애슬레틱의 리암 투메이, 이 리암 투메이랑 사이먼 존슨이 기사를 같이 썼습니다.
예. 그치. 음.
한 기사를.
음.
자, 그래서 리암 투메이는 이제 트위터에서 램파드의 감독 자리는 지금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고 첼시는 이미 그를 대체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파브리시오 로마노, 첼시 보드진은 지난 몇 주간 램파드를 지지했지만 오늘 경기력에 매우 실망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뭐
그러니까 이게 실망했다는 게 사실 어떤 객관적인 전력면에서 봤을 때는 맨시티가 물론 이제 첼시가 많은 선수를 보강을 했습니다만은 좀 앞서있다고 판단을 하잖아요.
음.
그쵸.
네.
근데 그래도 좀 엇비슷한 대응이 있어야 되는데
음.
음.
너무 무기력했으니까.
음.
그러니까 스쿼드 몇몇 일 대 일로 딱 놓고 보죠?
어.
그러면 솔직히 첼시가 꿀릴 게 없, 꿀릴 게
어.
음.
딱히 없어요. 근데도
가격이나 이런 걸 봐도.
그렇지.
그렇죠.
네.
근데 경기력을 딱 놓고 보니까 이거는 격차가 한참 한 이만큼씩 이렇게 벌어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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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됐던 거죠.
근데 지금 뭐 일 대 일로 선수들을 비교해 봤을 때는 차이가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안에서 일 대 일로 되는 싸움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음.
음.
네, 정말 모든 포지션에서 격차가 느껴졌었던 그런 경기였어요.
음.
음.
네, 어쨌든 뭐 문제가 좀 심했고, 그래서 램파드 감독이 이제 경기 끝나고 인터뷰를 또 했습니다. 어, 쉽지 않은 상황이다. 우리는 계속 싸워야 하고 가장 앞에 있어야 하는 사람은 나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본인이 좀 책임 이제 지고 가겠다는 내용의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저희가 포괄적으로 한번 봤을 때 첼시가 올 시즌 겪고 있는 문제점이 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음.
이, 저는 이날 경기에서도 이런 부분이 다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첫 번째, 의미 없는 크로스. 이거는 반복이 좀 심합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이 크로스 패턴으로 굳어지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가 간다는 입장이긴 했어요.
그리고 지혜의 왼발 그 크로스도 굉장히 날카로운 느낌이 있었고,
그쵸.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첼시를 상대하는, 그러니까 요즘 약팀들이 강팀들 상대할 때 이런 전술을 많이 쓰는데 측면 약간 열어주고 중앙으로 완전 빡 밀집해가지고 U자형 빌드 그 유도하는, 저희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제 해설할 때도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유도를 하면 첼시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크게 없다.
음. 유도하죠. 음.
그래서 이게 좀 크로스로 굳어진 게 아닌가 싶다라고 저는 스탠스가 딱 그거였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솔직히 해도 너무합니다. 이 지금 저는 그래서 세, 한번 통계를 보고 싶어요. 첼시가 경기당 시도한 크로스 횟수가 몇 회인지를 좀 확인을 해보고 싶고, 지에가 크로스를 올립니다. 날카로워요. 물론 좋습니다. 근데 박스 안에 누가 있냐? 베르너 아니면 뭐 풀리식 이런 선수들이 있어요.
음. 저는 그래서 맨시티전은 베르너 톱의 기용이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었어요.
네.
게다가 베르너는 지금 무득점 기간이 어, 계속 이어지고 뭐 열두 경기, 열세 경기 이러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굳이 베르너를 그 부담스러운 톱자리에 세울 이유는 무엇이었으며,
음.
안 그래도 혹사 논란이 지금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고도 근데 크로스만 올리잖아요.
음.
베르너보단 지루가 훨씬 낫지 않았겠느냐. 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진짜로 형철이 말대로 차라리 지루라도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저 좋은 자-, 공격 자원을 가지고 단순 크로스만 하는 게 이제는 좀 이해가 가지 않고, 두 번째는 라인 올립니다.
음. 그쵸.
근데 뒷공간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돼 있어요. 이 그러니까 단적으로 오늘 경기만 딱 놓고 보면 베르너 톱, 그리고 풀리식 윙, 그리고 이제 지에는 이제 반대쪽 윙으로 나왔죠. 근데 중원에는 이제 캉테 원볼란테, 그리고 양 이 파트너로 나온 선수들이 뽀른반 되는 코바치치, 그리고 스피드 뽀른반 다 되는 마운트가 있었어요.
음.
자, 이렇게 전방 조합을 짰다? 이거 결국 맞고 역습, 역습하겠다는 얘기거든요.
음.
음.
카운터 치겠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빠른 자원들도 많고 뭔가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가면서 뒷공간 이제 털어먹겠다는 얘기인데 라인을 일단 올립니다. 그러다가 뒷방을 개쳐맞아요.
음.
그러면서 그냥 경기가 끝났거든요, 사실상 전반전에. 그러니까 이 조합을 들고 나왔는데 무슨 이유에서 풀백, 미들, 공격진까지 라인을 엄청나게 올렸는지도 이해가 안 될 뿐더러 이렇게 돼서 결과가 전반에만 삼 실점이었단 말이에요.
포인트가 약간 두 번째 실점 아니었나?
아, 그렇죠.
그치. 음.
그게 좀 되게 이거를 잘 대변해주는 느낌이야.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그 첼시가 실점에 가까운 장면이나 실점하는 장면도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게 프리킥 상황에서 요상하게 대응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봅니다.
네네.
아.
음.
네. 나는 칸테가 이렇게 부진하게 보이는 경기는 거의 처음 봅니다.
음.
근데 라인은 워낙 올려서 공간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캉테한테 부하가 안 올 수가 없죠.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어.
네네.
예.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 중앙이 너무 좀 허허벌판이고 거의 만주벌판입니다. 진짜 여기 첼시 중원이.
음.
이 제가 생각하는 지금 첼시가 안고 있는 제일 큰 문제점이라고 보는데 라인과 라인 사이 간격 유지가 전혀 안 돼요. 이거는 공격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수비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이건 또 지난 시즌에도 있었던 문제죠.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지난 시즌은 어찌됐건 시행착오도 있었고 램파드가 초반에 진짜 완전 극강의 압박 축구를 하다가 어느 정도 현실과 타협을 했잖아요.
음.
시즌 말미로 갈수록.
그쵸. 음.
그러니까 고쳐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올 시즌까지 이어져 왔다는 것 자체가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격진이 올라가면 미들진도 따로 올라가야 되고 이에 따른 수비진의 움직임도 있어야 됩니다.
음.
즉 전 라인이 한 선수처럼 움직여야 돼요. 계속해서 간격 맞춰주면서. 근데 첼시는 이게 전혀 안 되고 있고 공수 간격 벌어지는 건 예사고 미드필더진은 진짜 싱크홀 엄청 크게 하나 생겨 있습니다.
예.
음.
상대가 여기를 공략하기가 너무 쉬워요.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사실 캉테 쪽에 저는 부하가 더 걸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쵸. 이게 참 좀 아쉬운 게 첼시가 올 시즌에 이제 토트넘전 준비할 때 보면 이런 문제점이 본인들에게도 있음을 알고 램파드 감독도 그 경기 라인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토트넘하고 할 때는 토트넘의 역습이 워낙 무서우니까.
음.
되게 그때 엄청 서로 조심조심하게 플레이했잖아요.
그렇지. 저는 그때 보고 아, 램파드도 다른 시즌들과 비해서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면서 이런 완숙함이 생겼구나 이런 느낌이었는데 맨시티전에는 그런 대응이 전혀 없었거든요.
음.
이거는 약간 해석해보기에 워낙 최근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네, 램파드 감독도 초반에 약간 첼시가 밀고 들어갈 때 이거 승부 봐야 한다.
음.
약간 분위기 반등이 워낙 절실한 상황이니까 본인으로서도 조급함이 조금 더 경기 운영에 드러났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결국 운영에 묘라는 게 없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어, 아무튼 첼시 지금 문제 굉장히 많다. 네, 이제 앞으로 좀 어떻게 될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다.
그렇죠.
네.
첼시는 보완이 아니고요. 진짜 아예 싹 다 바꿔야 됩니다.
네.
음.
예, 아예 색깔을 바꾼다고 생각을 하고 어, 좀 시즌에 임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음.
이러면은 그냥 흐물흐물흐물하게 지금의 순위권 유지하면서 그냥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선수단 좋아요.
네. 어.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이걸 어떻게 융화시키느냐가 지금 포인트거든요.
음. 근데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아까 찍었던 이따가 올라가 전반기 정산하고 또 다른 내용들이 많네요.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전반기 정산에서 또 우리가 또 다른 내용들을 언급했으니까 그
예.
네.
음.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폼 좋아요.
<laughs> 이게 뭐라고? 이게 뭔데?
아, 요새 폼 좋아.
근데 네.
너 그냥 너무 너무 지금 그 댓글들 의식해가지고 황덕 황덕연이 뭐 되게 견제한다 이런 거를 잠재우기 위해서 억지로, 야 그냥 지금 그냥 일반 축구 선수가 한 오 미터 드리블 그냥 일자로 한 건데 네가 뭐 폼 좋습니다 이렇게 한 거랑 마찬가지야 지금.
갑자기 칭찬하는 부분으로 가고 계셔. 어. 오히려
폼 좋아요.
진짜 <laughs> 융, 융화 전략으로 가셨어요.
<laughs> 인사이드 패스 삼
요즘
예.
미터 옆에 있는 선수한테 인사이드 패스 했는데 아, 저 선수 폼 좋습니다.
네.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디엠이 많이 옵니다. 형철이 좀 괴롭히지 말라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또 둘이 술을 먹, 먹고 싶지 않기 때문에 네, 그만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형철이는 저하고 먼저입니다.
네.
아, 먼저
아, 네,
<laughs> 네.
표현하시는구나. 예.
그렇습니다.
그 입사 그 약간 퀘스트거든요.
그쵸, 그쵸. 어, 첫 번째 관문.
한 번씩 해야 됩니다.
어, 퇴사 위기라고 하던데.
네, 그리고 그거 하고 나면 갑자기 이미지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